뭐라고요?
자신감을 갖자.
자신감을 갖자입니다. 자신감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총각이 좋아하는 감 아세요? 총각이 좋아하는 감? 총각이 좋아하는 감, 영감 말고 총각이 좋아하는 감은 색시감이잖아요. 어, 색시감. 여러분 처녀가 좋아하는 감은 신랑감. 여러분 세상에 최고로 나쁜 감은요, 좌절감, 열등감.
자제감, 열등감,
여러분 세상 최고로 좋은 감은요, 자신감.
자신감,
여러분 인생 사시면서 좌절감을 갖고 사시겠습니까? 자신감을 갖고 사시겠습니까? 자신감.
자신감.
오늘 강의의 주제는 자신감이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제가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과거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더듬으면서 제가 항상 왕따 당하면서 학교도 그만두고 제가 뭡니까? 직장도 다니면서 누구한테 이 기먹을 새끼야 이 소리에 제가 멱살 잡고 싸우다가 내 인생이 좌절됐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걸려서 제가 우연치 않게 병원에 입원했다가 웃음치료사라는 걸 만나면서 내 인생의 자신감을 회복해서 지금 현재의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저는 이게 만족하지 않고 미래에 저는 일 년 후에 삼 년 후에 대한민국 최고의 자신감 강사로, 동기부여 강사로 저는 거듭날 것입니다. 열정적으로 행동하면 열정적인 사람이 된다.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자신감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